칠댐 쏘는 친구? 칠댐 쏘는 친구보다 솔직히
자, 준비는 됐으니 공연장으로 나가볼까? 조명만 제대로 비춘다면 걸작이 탄생할 거야. 음, 재촬영을 해야겠어.
What? 잠깐만. 레전드 레전드. 이거 먹은 다음에 어? 언데드를 처치? 아 잠깐만. 일단 들고 있어 보자 이거. 나중에 언젠가. 아 자장가를 차라리 가자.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음, 자장자장.
불쌍하고 가여운 영혼들아.
이거 요즘 메타가 이 영혼 역행자 좀 중요하거든요. 이게 사성 악마 중에 주문을 매턴 이제 생명력으로 대신 구매하는 그런 카드가 있어가지고
여길 봐!
일단 사발 봐.
정말 아름다워!
어? 뭐야 얘는 또 경랑전투기에 또 왔어? 또 당신입니까? 이거 은근 세긴 해. 어 역시 전장이 갓겜이긴 하다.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전장 특. 밥 먹으면서 하기 졸라 좋음.
듣기 좋은 향기 소리.
마체자로도 빨리.
어? 내가 보유한 가장 많은 하수인. 아 이거는 해야 되겠는데? 이게 악마 그거 발견해야 되거든? 그 선술집 주문 공짜로 사주는 걔 그거 무조건 찾아야 되거든? 다음턴 기계 개같이 유기한 다음에 바로 찾자 그거.
걱정 마. 사진은 찍어뒀으니까.
아쿠마. 아쿠마 발견. 아! 떠감? 야수 없지. 그럼 떠감으로 가자.
모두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을 발견합니다. 좋아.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말책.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오, 나왔다. 예예예. 예. 시장상인. 와우. 잠깐만.
그걸 판다고?
영혼의 원석 같은
완성했다. 야, 근본 악마덱 완성했다. 이러면 이제부터 다음부터 또 업 달리고 주문 무료로 사고, 얘가 이제 매 턴마다 선설지 주문 한 개를 골드 대신에 이제 생명력으로 써요.
그렇게만 해.
아, 상점 강화요? 상점 강화는 이 먹고. 뭐야?
어떻게 됐어?
어, 브란. 아, 잠깐만. 브란 무조건 사야 되는데? 브란은 이거 무조건 사야 되거든요? 요그사론 수레바퀴. 이건 못 참지. 이거 어떻게 참는데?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르들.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녀석이야.
브란은 어디다 쓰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이게 주문 중에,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전투함성이 막 주문을 발견합니다 전투함성이 있고요. 주문 중에 막 전투함성 하수인 발견합니다 있고요. 악마 중에 이제 또 악마 발견하는 거 있죠. 그냥 브란이 있으면 무한돈이 돼요. 그냥 졸라졸라 이게 졸라졸라 많아요.
얼마나 좋을까?
What? 왜 나갔어? 너 재능 있어 임마. 열심히 해.
훌륭해! 자, 승리의 미소를 띄워보라고!
오호! 나이스. 아, 그냥 먼저 올리고 하는 게 맞나? 먼저 올리고 하는 게 맞겠다 그래도. 박쥐까지? 아, 자리 겁나 부족하네요 님들. 삼 골드를 얻습니다. 다음 턴에 이 골드를 얻습니다. 아니 왜 아쿠마 어디 갔어? What? 요그사론 수레바퀴 돌려.
경품.
저들의 운명을 너에게 맡기겠다.
아니, 아쿠마! 아쿠마 이 미친! 어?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힘이 받아라! 일 등의 모습이 잘 어울리는걸?
야, 다음 턴에 다 합쳐. 다음 턴에 다 합쳐.
걱정 마. 그러니까
이번 게임 동안 선술집에 있는 하수인들이 이를 얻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새로운 영웅 능력! 반드시 가야겠지? 어? 부스락! 와우! 요그사론 수레바퀴 반드시 가야겠지? 방어도? 방어도 한 번 정도. 나쁘지 않아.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하수인에게 생명력 삼과 도발 부여합니다. 도발 제거. 우르줄 도발 제거해버리고, 어? 먹고, 방어도 오 되고, 육육과 도발. 요그사론 수레바퀴 슛! 경품.
저들의 운명을
이번 턴에 내 전투함성을 한 번 더 발동? 뭐야, 이런 것도 있어? 뭐야, 야, 이런 것도 생겼어? 와우, 졸라 강화해 그냥.
지금 선두라고? 그 자세 그대로 있어봐.
와! 조졌다! 어, 이래도 이기네?
걱정 마.
그렇지, 이런 게 나와줘야지. 과감한 선택.
우린 자유다.
나는 가시와 하나 된다.
일 골드를 얻습니다. 어... 어... 오, 잠깐만. 최대 골드가 일 증가합니다.
조명만 제대로 비춘다면 걸작이 탄생할 거야.
두 개를 다 사야지. 다섯 개, 두 번 남았으니까.
다이아몬드 원석 같은 분들.
매 턴마다 선설지 주문 둘을 골드 대신? 왜, 왜 일남, 왜 일남음이야? 뭐, 뭐야? 왜, 왜요? 뭐, 뭐가 문제인데? 왜요? 아! 이 생키가!
내려와!
어? 새로운 영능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전우 발견! 어, 아구나 전투함성 발동? 그래, 이런 식으로. 아무튼 졸라 그냥 돈이 졸라 무한이에요, 님들. 뭐, 뭔 느낌인지 알죠? 졸라 지금 머리 아파 뒤지겠거든요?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점타에서 두 번? 두 번. 최대 골드 일 골드 증가. 최대 골드 일 골드 증가. 어, 어?
듣기 좋은 악기 소리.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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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 등의 모습이 잘 어울리는걸? 걱정 마. 사진은 찍어뒀으니까.
솔직히 뇌정지 오시잖아. 솔직히 뇌정지 오시잖아. 맞죠? 어려우시잖아, 이거. 어지러우시잖아.
이 순간을 기념해보자고.
아, 뭐 주문이 뭐가 뭔지도 지금 일일이 하나씩 확인해야 돼. 아, 개빡세네, 이거? 난이도 너무 빡센데?
황천으로 날려버려라.
영남음.
멋지죠. 머리를 좋아한다.
어, 그냥 먼저 사고. 어? 근데 영능력은 좋은데? 다음 턴에 영능력을 한번 쓴 다음에
다이아몬드 원석 같은 분이군요.
다음 턴에 영능력 딱 한번 쓰고 바꿔치기 해. 어때? <laughs> 영트영.
일 등의 모습이 잘 어울리는걸?
<laughs> 영트영. 레전드 영트영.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영능 쓰고 아주 그냥 영능 또 바꿔버리고. 오, 다크문. 오, 스텝 바꿔버리기. 야, 졸라 센브라 이 새끼. 전우를 발견합니다. 하수인의 전상의 보마. 하수인의 전상의 보마.
그 하수인을 지나칠 순 없었겠지.
하수인의 전상의 보마.
보석 같은 분이군요.
전상의 보마. 전상의 보마. 어, 어 어렵네요. 어려워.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아니, 메카드라.
시작은 다 그런 법이야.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What?
일 등의 모습이 잘 어울리는걸?
얼방? 얼방이다. 뭔 멀록이여. 야, 근데 이제 멀록 같은 도구로도 카운터가 불가능한 게, 이게 무한돈이면은 선술집 주문에 첨보 부여하는 그런 주문도 있거든요? 그걸로 그냥 올 첨보 만들어버리면 독한테도 카운터가 안 되는데?
훌륭해!
그냥 개쌉사기인데?
자, 승리의 미소를 지어보라고!
선술집 주문 발견. 멀록? 멀록은 근데 첨보 발라봤자 어차피 독은 독소라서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와, 다크문이 이게 진짜 좋구나.
우와, 어디서 찾은 거야?
아니, 다크문이 개사기네.
저도 이제 노련한 모험가라고요.
전투함성 하수인 발견. 다크문이 여기에도 티켓이 발려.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말이 안 된다.
어, 그러니까 다시 해볼게요.
근데 좀 어지럽네요. 머리 아, 머리 아프다. 근데 일일이 다 읽어봐야 지금 알 수 있는 상황이라서 많이 많이 어지럽네.
그걸 판다고? 내가 살게. 정말 아름다워.
스사라까지 나왔고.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
지금 선두라고? 그 자세 그대로 있어봐.
와, 징벌! 잠깐만. 야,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와! 환생몰굴! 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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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즌 육 첫 우승! 와!